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의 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재영솔루텍이 지속적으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큰 변동폭을 나타내고 있는데, 자, 제가 오늘 재영솔루텍 왜 상승이 나와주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목표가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꾸준하게 이처럼 제 채널 안에서 재영솔루텍 수개월째, 정말 수개월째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까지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하게 가격으로서 말씀을 드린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또한 우리의 재영솔루텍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자, 댓글로 신고가, 신고가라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재영솔루텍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이 상승이 나와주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현재 수요일장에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는 이유는 바로 제이피모건이 개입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처럼 외국계, 자, 보이시죠? 외국계에서 제이피모건이 강력한 매수세를 통해서 상승을 주도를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제이피모건은 왜 매수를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미 증시를 체크를 해보면은 이처럼 미증시가 다우지수가 영 점 일육 퍼센트, 나스닥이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미증시가 최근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처럼 에스앤피 오백 heatmap 지수를 보시면은 엔비디아가 삼 퍼센트 넘는 상승, 브로드컴이 이 점 삼일 퍼센트, 구글이 일 점 사팔 퍼센트까지 자, 지속적으로 이 에이아이 섹터와 로봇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우리의 재영솔루텍은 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느냐? 자, 첫 번째, 재영솔루텍이 갖고 있는 재료는 뭐죠? 바로 카메라 모듈에 대한 신기술을 갖고 있어요. 그거를 특허로서 갖고를, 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로써 삼성전자와 엠오유 체결까지 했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이 최근에 자, 십이월 이십삼일 이슈입니다. 자, 삼성에 이어 소니도 이억 화소 이미지 센서를 내년 시장에 격돌하기 위해서 출시를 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미지 센서 업계의 선두 소니 초고화소 시장을 참, 시장이 참전한다. 결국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 재영솔루텍이 갖고 있는 이 신기술을 어떤 회사든 가지려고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재영솔루텍은 이처럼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영상 안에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어, 얘기를 했는데, 제가 요때 언제냐면요, 십이월 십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요, 재영솔루텍 올라갈 때는 올라간다. 자, 요때 십이 물량 풀릴 때, 하락할 때, 자, 이때부터 그랬어요. 하락한다.
자, 요때도 기술적 반등 나온다. 올라갑니다. 자, 얼마까지? 자, 얼마까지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눌리는 자리에서도 이 자리에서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이 못 미시, 못 믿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실제 요때죠. 요 장대 양봉 나왔을 때 결국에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떻게 눌리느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갈 때입니다. 간단하게 보고 가실게요. 말씀드린 이천칠백 원 구간을 강하게 뚫어줬습니다. 그랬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달성하고 있어요. 근데 이 앞쪽에, 앞쪽에 매물대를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일단은 자, 단기적인 고점 삼만 이천 원까지는 추가적으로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영, 영을 하나 더 붙였죠. 삼만 이천 원. 저는 진심으로 재영솔루텍이 자, 내년에 만 원을 넘어서 삼만 원까지 올라가기를 바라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재영솔루텍이 어떻게 됐죠? 고가 삼천삼백 원. 오버, 오버슈팅이 나왔어요. 제가 말씀드린 삼천이백 원 구간까지 도달을 했고, 자, 그리고 요, 요 캔들 금요일장이죠. 십이월 십일 금요일날 하락이 나오기 전에 제가 요 캔들에서 자, 눌려줄 수 있다. 어디까지에 대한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다 이 말이에요. 자, 요 부분도 제가 다시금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보고 가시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 구간에서 눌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런 부분들도 좀 간과할 수는 없어요. 자, 고점에서 저점까지 이어졌을 때는 우리가 지금 구간입니다. 지금 구간. 일반적으로 이천칠백 원까지는 좀 밀릴 수 있다. 요, 요 제가 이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밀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정확한 가격은 이천육백육십팔 원이에요. 이천육백육십팔 원. 자, 그러면은 실제 이때 하락이 어디까지 나왔냐? 저가 이천육백이십 원. 사십 원 차이까지 눌려줬다. 어? 제가 이렇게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구간, 눌려준다라는 건요, 지지를 함께 받아준다는 구간이에요. 여기까지 눌려줄 수 있다는 뭐죠? 결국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때 상승이 나와준다, 이거죠. 자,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영상 안에서 가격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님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뭐라고요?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신고가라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처럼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제가 언제부터 추천을 드렸죠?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재영솔루텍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제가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정확한 정보를 분석을 했을 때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거며, 자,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일 오전 장 시작하기 전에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재영솔루텍 또한 종목 브리핑으로서 삼천삼백오십 원 구간을 강력하게 뚫어주면 목표가 얼마? 삼천팔백 원 구간까지는 볼 수 있는 만큼, 자, 재영솔루텍은 삼천백 원 구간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재영솔루텍이 상승이 나오던 하락이 나오던 횡보를 하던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제가 영상 안에서 대놓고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무료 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참여가 가능하신 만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자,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우리의 재영솔루텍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바라는 마음으로 신고가라고 자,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재영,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바탕으로 분석을 해서 가격을 말씀을 드린다. 이러한 부분들을 교육적인 목적으로 자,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실시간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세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선물을 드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어떤 선물이죠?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추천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을 추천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공개하는 종목들을 매매하시는 경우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수익을 챙겨가시기도 하는데 중요한 건 뭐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종목 추천을 드립니다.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 상한가 다섯 종목 같죠? 그 중에서도 우림 피티에스가 이름을 올려줬습니다. 자, 우림 피티에스 보시면은 이처럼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이후에 박스권 조정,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이후에 박스권 조정. 자, 그러면서 다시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해 줬습니다. 자, 우림 피티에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언제죠? 자, 정확히 십이월 이십사일, 십이월 이십사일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당일 상한가를 올려줬죠. 자, 그러면은 제가 하루 전날, 하루 전날에는 어떤 거 추천드렸죠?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아이씨에이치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아이씨에이치 보일까요? 아이씨에이치에이. 자, 보시면은 아이씨에이치에이 또한 이처럼 제가 이십삼일, 이십삼일 추천을 드리면서 당일 상한가에 올려줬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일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선물로서 추천드리고 있는 만큼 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신 만큼 참여하셔서 이천이십오 년 연말은 좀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 추가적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가격이 정확하게 삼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삼천오백오십 원. 자, 요 구간을 우리가 결국에는 돌파를 해줘야 돼요. 자, 돌파했을 때 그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는 제가 삼천팔백 원을 제시해요. 삼천팔백 원. 자, 제가 이런 가격대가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면은 저는 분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분석. 그러면은 우리의 재영솔루텍이 지금 구간 보시면은 자, 오십이 주 신고가 위치예요. 제가 그래서 이 앞전에 흔적들을 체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흔적들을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면은 지속적으로 여기 위에 고점 있죠. 꼬리, 꼬리, 꼬리 남겨주는 곳이 삼천오백오십 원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했을 때 삼천팔백 원 구간 또한 이처럼 지속적으로 개미들이, 이 윗꼬리라는 건요, 개미들이 물려있을 윗꼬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려있는 만큼 이런 구간들을 돌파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러한 구간들이 강력한 저항대로, 저항대로 설정이 되어 있는 이유는 자, 이 앞전의 흔적에서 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실게요. 보시면은 자, 여기도 저항이 걸렸죠. 근데 여기에 바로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박스권. 자, 보세요. 이 구간에 급락이 나와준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 라인 안에서 횡보를 했다. 수개월째, 삼 개월 넘는 구간 동안에. 그러니까 이러한 구간들을 결국에는 우리가 돌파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자, 그 다음 우리가 노려야 될 구간은 어디죠? 바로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 그래서 재영솔루텍의 역사적인 고가는요, 구천사백육십이 원입니다. 그러니까 삼천팔백 원 구간을 돌파했을 때는 우리가 충분히 이런 가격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제 말이 동의하신 분들 자, 좋아요와 댓글에 신고가 남겨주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의 재영솔루텍, 누군가는 정말 많이 상승했다라고 얘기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냥 상승만 한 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 매일매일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통해서 상승, 올려주는 만큼 정확한 가격이 중요하다. 그래서 영상에서 뿐만 아니라 제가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이처럼 재영솔루텍에 대한 종목 브리핑 가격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재영솔루텍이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영상들을 찾아보실 텐데 저처럼 영상 안에서 대놓고 가격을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여러분들에게는 정확한 정보 전달을 통해서 교육을 시켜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